디에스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브리핑해드릴 종목 바로 두산로보틱스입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차트를 보시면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다가 다시 윗꼬리를 말아 올리면서 양봉으로 전환을 한 상태거든요. 두산로보틱스가 어떤 이슈들이 있는 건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 건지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산로보틱스 이 매매 동향부터 체크를 해볼 건데요. 자, 최근에 이제 기관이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죠. 자, 외국인들 오늘도, 오늘은 소폭 팔았지만 어제와 그제 이 두산로보틱스의 물량을 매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 연기금의 엄청나게 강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쉽게 생각해서 외국인, 기관, 이 연기금이 이 두산로보틱스를 계속해서 매집하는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두산로보틱스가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집을 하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다가 이렇게 윗꼬리를 말아 올리면서 다시 양봉으로 전환했다라는 거는 뭐예요, 여러분들? 그만큼 상승에 대한 힘이 뭐하다? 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 퍼센트 하락을 했더라도 이 일봉상 지지선인 이 오일선 이탈했나, 여러분들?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가 차트를 볼 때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이 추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에서 추세가 이탈한 거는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하락에 대한 리스크를 염두에 둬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지지 구간 잘 받쳐주면서 이 추세 이탈하지 않았다면 어떡해요? 그러면 당연히 중간중간에 하루하루 이, 움직이는 그런 주가의 움직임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아, 갑자기 어제는 상승했는데 오늘은 왜 하락하지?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두산로보틱스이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로보틱스 머신러닝 재활용품 블루솔루션 씨이에스 이공이사 혁신상을 받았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자, 이 씨이에스 혁신상이 뭐냐 아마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이 씨이에스 혁신상은 미국 소비자기술협회가 매년 일월 라스베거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아이티 가전 전시회인 씨이에스를 앞두고 이 기술력과 혁신성이 뛰어난 제품에 수여하는 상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곳에서 상을 받았다라는 거는 뭘로 해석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만큼 이 두산로보틱스의 기술력이 인정을 받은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얼마 전에 실적 발표도 있었죠. 두산로보틱스 상장 후 첫 실적 발표, 삼 분기 매출 오십육 퍼센트 증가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도 제가 짧게만 좀 브리핑을 해드리면요. 삼 분기 매출액 백이십오억 원을 기록했고요. 영업손실은 육십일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국내 시장의 판매 증가로 인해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오십육 퍼센트 증가했지만 영업손실은 전년 동기보다 삼십구 점 칠 퍼센트 확대가 됐다. 하지만 이 두산로보틱스의 삼 분기 실적은 원래 크게 좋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됐기 때문에 이 주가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타격이 없었다. 자, 본격적으로 이 두산로보틱스가 이제 활약하는 건 언제입니까? 자, 내년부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현재 이 협동로봇 시장이 시장 침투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 말은 뭐예요? 이 두산로보틱스가 성장할 성장성이 엄청나게 크다. 그 파이가 엄청나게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전에는 이 협동로봇이 조금 조립, 생산과 같은 제조 공정에 주로 투입이 됐지만 이제는 활동 분야가 물류도 있을 수 있고요. 뭐 의료, 푸드테크 등으로 확대가 되면서 이 협동 로봇에 대한 시장의 수요가 어떻게 되고 있다? 엄청나게 크게 성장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 두산로보틱스는 이 협동 로봇 시장 국내 일 위 기업이고요. 이 전 세계적 글로벌에서는 오 위를 차지하고 있다. 그만큼 뭐 할 수 있다? 기술력과 입지를 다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종목이 이렇게 상승하기 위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들이거든요. 이러한 핵심 정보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직 텔레그램방 들어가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 중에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런 핵심 정보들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산로보틱스 정리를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 시점 이 두산로보틱스를 대응하시는 분들은 이 일봉상 오일선과 십일선이 교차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대응점으로 체크하신 이후에 이 구간 아래로 이탈하지 않으면 뭐한다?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두산로보틱스에 집중해야 될 거는 이 성장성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점점 이 시장에서 협동로봇 시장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협동로봇 시장의 수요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그만큼 이 두산로보틱스의 주가는 어떻게 될 수 있다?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제가 이 두산로보틱스 핵심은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브리핑을 듣고 이해가 됐다, 좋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두산 두 글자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제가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댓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요, 제가 굉장히 조금 보람참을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됐다, 좋았다 하신다면 잊지 마시고 댓글 두 글자 두산 꼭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결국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건 뭐라고요, 여러분들? 바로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러한 핵심 정보들 전부 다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정보들 놓치지 않고 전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방 어떻게 운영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무료로 운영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러한 핵심 정보를 내가 받아보지 않는다, 활용하지 않는다, 저는 정말 큰 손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이 두산 로보틱스에 대한 핵심 정보뿐 아니라 우리가 시장을 대응하면서 꼭 알아야 하는 핵심 정보들까지 전부 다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전일자 미국 증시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금일 국내 증시는 어떤지 하나하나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경제지표가 둔화세를 보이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인플레 둔화 움직임이 보이면서 연준이 완화 정책을 펼치고 더 이상 금리 인상에 대한 불안감도 적어지고 있는 시점이죠. 시장이 점차 상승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투자자들의 투심 역시 살아나면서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시장이 원래 가장 크게 상승하는 시점이 불안장세에서 투심이 살아나며 시장으로 자금이 유입되고 확실한 주도 섹터가 등장하면서 시장을 이끌어갈 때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바로 아시겠죠. 바로 반도체 섹터입니다. 반도체 업황 회복과 더불어 반도체의 슈퍼사이클이 시작될 시작입니다. 슈퍼사이클이 시작되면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더 큰 시세를 보여줄 거거든요. 반도체 섹터 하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을 생각하실 테지만 이 두 종목을 제외하고도 정말 많은 반도체 종목들이 있고 대시세를 보여줄 종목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반도체 종목들 제가 영상으로 많이 찍어 올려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집중해야 할 섹터는 당연 반도체 섹터이고 그 이후 에이아이 로봇과 같은 섹터들을 체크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 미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지난 금요일 폭등, 국내 반도체 기업들의 시간의 폭락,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처럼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시장도 없다고 생각한다. 자, 그냥 반도체 사면 되는 시간 정말 편한 시장이 아닐까 싶다. 자, 이차 전지가 오를까 아닐까 고민하고 다른 게 어떻게 될까는 고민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고민할 곳에 투자하는 것은 아니라고 판단이 된다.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오를 것에 투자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시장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시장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최종 목표가 뭘까요? 당연히 수익일 겁니다. 그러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시세가 나와주는 종목들에 진입해서 대응하면 되는 겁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해서 이 반도체 섹터의 대시세가 나올 것이다. 지금은 반도체 섹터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소신발언하겠다. 반도체 지금이라도 사야 한다. 에이아이 시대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반도체, 대한민국이 세계 이 위 경제대국이 되는 시나리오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반도체 섹터에 어떠한 종목들이 있는지, 어떻게 공략해야 하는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반도체 슈퍼사이클과 금리 인하의 시기, 시장 제대로 대응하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 텔레그램 방법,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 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입장해서 반도체 섹터의 핵심 정보와 수익 나는 종목들 받아보시면 됩니다. 자, 결국 시장에서 가장 핵심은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돈의 흐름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돈의 흐름을 놓치지 않는다면 이렇게 대시에 나올 종목 미리 선별하면서 대비할 수 있는 거죠. 자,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는 전부 뭐 이차전지 다른 섹터에 집중할 때 계속해서 반도체 섹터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반도체 섹터에서 대시세가 나올 때 수익 볼 수도 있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익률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수익 나는 종목들까지 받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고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의 핵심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 마감 후 데일리 리포트 작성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 저희 쪽에 이제 문자 보내면 저희가 이제 연락드릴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먼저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절대 개별적인 연락을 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문자로 받는 이유는 타 업체에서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를 사칭하거나 이제 정보를 빼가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입장시켜드리기 위함이니까 저희 쪽에 문자 보낸다고 저희가 따로 뭐 문화, 문자나 전화 이런 거 드리는 거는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직까지 내가 혹시 구독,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확인해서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